안녕하십니까. 사랑합니다. 저는 2024학년도 학생회 회장 후보에 출마하게 된 기호 1번 손영수입니다. 저는 2년 동안 학교 생활을 하며 학교에 대해 불편한 점이나 보완해야 하는 점들을 몸소 느끼게 되었습니다. 전교회장에 출마해 학교를 위해 헌신하며 제가 느낀 점들을 보완하고 개선하기 위해 노력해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고 싶어 학생회 회장 후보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제 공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공약은 학교 공식 인스타그램 활성화, 시험시간 자습 폐지, 휴대폰 지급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학교 공식 인스타그램 활성화입니다. 저는 학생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SNS는 인스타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경북항공고 공식 인스타가 있지만 마지막 게시물이 2022년 10월 21일 정도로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인스타그램을 활성화하면 학교의 건의함 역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학생들이 불편한 점이나 학교에 필요한 점들을 자유롭게 건의함으로써 학교를 더욱 발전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인스타그램으로 다양한 소식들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소식들을 학생들이 접함으로써 자연스레 학생들이 저희 학교의 다양한 행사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학교 홍보 효과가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은 공개적인 플랫폼이기 때문에 저희 학교 학생들뿐만 아닌 다양한 사람들에게 노출되게 됩니다. 이로써 저희 학교를 한층 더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다음 공약은 시험기간 자습시간 폐지입니다. 저희 학교는 시험 당일 오전에 시험을 친 후 오후에 2시 30분까지 학교에 남아 자습을 하게 됩니다. 자습 시간에 공부를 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전날 밤을 새며 공부해 피곤해하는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시험기간 자습을 폐지하게 된다면 피곤한 학생들은 기숙사로 돌아가 숙면을 취하고 자유로운 학습 분위기를 조성해 더욱 효과적인 시험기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공약은 휴대폰 지급입니다. 저희 학교 학생들이라면 일과 중이나 취침 시간에 휴대폰이 없어 불편했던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휴대폰 지급이라는 공약을 생각했습니다. 제가 1학년일 때부터 전교회장단이 공약으로 휴대폰 지급을 내걸었지만 아직도 저희는 휴대폰을 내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원인이 구체적이지 않은 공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구체적인 공약을 생각하였습니다. 우선 취침 시간에 휴대폰을 지급합니다. 취침 시간에 휴대폰을 지급한 후 학생들이 수업에 지장이 있는지 없는지를 본 다음 야간 연장 수업 전 휴대폰을 지급합니다. 마지막으로 학교 일과 중 휴대폰을 지급해 완전히 휴대폰을 수거하지 않게 됩니다. 이러한 단계를 거치는 구체적인 공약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휴대폰을 지급하겠습니다. 저는 학교의 여러 행사에 기여하며 누구보다 학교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전교회장에 당선이 된다면 강한 책임감과 리더십을 통해 경북항공고를 보다 빛나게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랑합니다. 저는 이번 2024학년도 경북항공고등학교 학생회 부회장 선거에 출마하게 된 기호 1번 임준혁입니다. 학생 여러분, 즐거운 학교 생활하고 계신가요? 저는 여러분들의 즐거운 학교 생활을 더욱더 즐거운 학교 생활로 바꿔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저는 2년 동안 학교에서 여러 행사를 직접 경험해보고 느껴보며 학교에 대하여 느낀 불편한 점, 아쉬웠던 점 등을 보완하기 위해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제 공약들을 간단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공약은 온라인 익명 건의함 소통창구 개설입니다. 저는 학생 여러분들이 어떠한 행사가 있을 때나 학교에 대한 궁금증이 있을 때 정보를 알기 어렵다는 것을 2년 동안 느꼈습니다. 이 점을 보완하기 위해 만든 공약입니다. 두 번째 공약은 주간 또는 월간 급식표 게시입니다. 이 공약은 매일 아침, 점심, 저녁 밥이 무엇이 나오는지 찾아보기 위해서는 항상 인터넷에 접속하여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 확인해야 하는 불편함을 해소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공약은 화장실 자동 분무 방향제 설치입니다. 여러 명이 공용으로 사용하는 공간인 화장실인 만큼 가장 청결한 공간이어야 할 화장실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기 위한 공약입니다. 네 번째 공약은 교실별 행거, 공용 옷걸이 추가입니다. 겨울철이나 계절이 바뀌는 시기에는 겉옷이 필요한데 학교에는 그 옷들을 보관할 공간이 마땅치 않습니다. 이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이와 같은 공약을 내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공약은 몽골 텐트 청소관리입니다. 학교에 있는 몽골 텐트는 작년에 환경을 개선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제대로 관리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몽골 텐트는 학생들이 배달 음식이나 여러 음식물 섭취 시 이용하는 공간이므로 저는 앞으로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하지 않나 싶어 이 공약을 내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공약이었습니다. 아직 부족한 점이 많지만 더욱더 노력하고 항상 최선을 다하여 경북항공고등학교를 위해 일하겠습니다. 또한 추후 학생회가 만들어지면 학생회 친구들과 같이 열심히 제 공약들을 실천하겠습니다. 이상 2024학년도 경북항공고등학교 학생회 부회장 선거에 출마하게 된 기호 1번 임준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랑합니다. 저는 이번 2024학년도 경북항공고등학교 학생회 2학년 부회장 후보에 출마하게 된 기호 1번 김상현입니다. 제가 전교 부회장에 출마하게 된 이유는 여러 교육활동을 하면서 학교를 위해 헌신하는 것에 뿌듯함을 느끼고 앞으로의 1년 동안 더 열심히 학교를 위해 힘쓰고 싶기 때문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저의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휴대폰 지급입니다.
두 번째로는 방학 숙제 줄이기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쉬는 토요일 만들기입니다. 첫 번째 공약인 휴대폰 지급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야간 면장 시간 전 휴대폰 지급입니다. 야간 면장 수업 전 휴대폰을 지급한다면 학생들이 석식을 먹고 난 이후 버스를 탈 때 한 명 한 명 찾으러 다니는 불편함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취침 전 휴대폰 미수거입니다. 취침 전 휴대폰을 미수거한다면 학생들의 학습 효과를 향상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기능사 필기시험 공부를 하기 위해 인터넷 강의를 본다거나 CBT 문제집을 휴대폰으로 풀어 학습 효과를 향상시킬 수 있으므로 취침 전 휴대폰을 미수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공약으로는 방학 숙제 줄이기입니다. 학생들의 자유로운 방학을 보내기 위해 방학 숙제를 줄여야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방학 숙제를 줄인다면 학생들이 방학 숙제를 해야 한다는 부담을 줄일 수 있고 가족이나 고향 친구들과의 시간을 조금 더 여유롭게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해 이러한 공약을 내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공약으로는 쉬는 토요일 만들기입니다. 저희 학교 학생들은 토요일 날 담임과의 시간과 토요일 스포츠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좋은 점도 있겠지만 쉬어야 하는 주말에 학교에 나오는 것에 학생들이 부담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토요 스포츠를 참여하며 운동을 하는 것과 담임 선생님과의 소통을 나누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토요일에도 학교에 나와야 한다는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공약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학생회 2학년 정규 부회장이 된다면 학교를 위해 더 발전시킬 수 있고 학우들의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상 학생회 2학년 정규 부회장 후보 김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